안녕하세요, 지니히어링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적용되는 정부지원 보청기 중 와이덱스사의 보청기 가격표를 올려드립니다. 와이덱스는 작년에는 가격 고시 제품을 내지 않았어요. 하지만 올해 와이덱스는 부활의 날개를 활짝 펴고요. 정부지원 보청기 업계 중 최고의 성과를 낸 회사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올해는 와이덱스가 꼭 건승하기를 빌어볼게요. 매 영상마다 말씀드리는 거지만 반드시 본 가격과 품목을 보시기 전에 주의사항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여기 올려드리는 제품을 지원받는 것은 청각장애인만 지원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난청은 있지만 청각장애인이 아니라면은 여기 적혀있는 고시 가격으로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만약에 내가 이 제품을 지원받는 게 아니라 고시 가격으로 구입을 한다면은 하단에 있는 고시 가격에서 이십만 원 정도가 추가된 금액을 구입 가격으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청각장애인에게 지원되는 금액 중에 후기적합이라는 명목으로 이십만 원이 제외된 금액이기 때문에 본 제품을 일반 구매할 때는 이 이십만 원에 대한 금액을 추가로 받는 게 일반적이고요. 충전식 제품에서 충전기 가격은 별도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와이덱스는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습니다. 독일 보청기로 알려진 시그니아라는 회사와 합병하여 더블유에스에이가 되면서 국내에는 시그니아의 세컨 브랜드로 알려져 있지만 시그니아하고는 완전히 다른 기술에 다른 컨셉의 제품을 만드는 회사예요. 와이덱스는 합병 전에도 글로벌 top 식스에 들어갔던 글로벌 보청기 메인 브랜드 중에 하나이고요. True Input 같이 대세에 따르지 않는 와이덱스만의 독특한 기술로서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아온 브랜드입니다. 또한 사운드 센스 런이라는 업계 최고의 에이아이 음질 분석 기술을 가지고 있고요. 와이덱스만의 특수한 이명 재활 기술인 젠이라는 음악을 이용한 이명 제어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지난 이 년간 와이덱스에게는 굉장히 큰 암흑기였어요. 이천십 년도에 가격고시 등록 때에는 가격을 너무 낮게 받아서 시장에서 소외가 됐었고요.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아예 고시 제품의 가격을 등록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에는 기술적으로 잘 가다듬은 제품들을 가격 고시하여 업계 최고의 제품 라인을 선보이게 되었는데요. 와이덱스는 이번 가격 고시에서 이보크와 매그니티의 최신 제품으로 제품을 등록하였습니다. 특히 매그니티는 현재 기준으로도 최신 제품이기 때문에 프리미엄 라인인 모멘트의 경제형 라인이긴 하지만 와이덱스의 최신 기술들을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픈형, 귓속형, 고막형 모두 최고급형과 고급형 라인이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제품을 선택하시더라도 아주 훌륭한 선택이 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와이덱스의 추천 제품입니다. 매그니파이 엠알알투디 이백이십 삼백삼십 충전형 오픈형 제품. 와이덱스의 최신 제품 라인인 매그니파이의 충전형 오픈형 제품을 크지 않은 자비 부담으로 구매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메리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벨톤같이 비접촉식 충전 방식이고 충전기도 아주 컴팩트해요. 특히 고급형 차지 앤 클린 충전기에서는 이번 가격 고시 제품들 중에 유일하게 충전기에서 충전 기능과 습기 제거 기능을 같이 제공하는 아주 획기적인 기능을 가진 충전기 제품이에요. 두 번째, 이보크 이엑스피 삼백삼십 아이티씨 귀속형 제품이고요. 현재 최신 제품 라인인 모멘트의 이전 제품 라인, 즉 이보크의 준 최고급형 제품입니다. 벨톤의 트러스트 아이티씨와 같이 전통적인 배터리를 삽입하는 귀속형이고요. 스마트폰에 연결하여 볼륨 및 메모리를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스트리밍은 불가능하지만 그만큼 작은 사이즈를 보증하고요. 고시가격도 백팔만 원이라 낮은 자비부담으로 지원금액을 꽉 채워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보크 이씨아이씨 사백사십 고막형. 이번 가격 고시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은 최고급형 고막형이에요. 최고급형이기 때문에 그만큼 강력한 성능을 지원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번 가격 고시에서 거의 유일하게 살아남은 최고급형 고막형이기 때문에 만약 내가 비용을 더 지불하고 싶더라도 좀 좋은 고막형 제품을 하겠다라고 하신다면은 이보크 이씨아이씨 사백사십 제품은 거의 유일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막형이면서도 휴대폰 어플 연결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사이즈도 작고 또 매우 좋은 사용성도 같이 지니고 있죠. 매그니파이 엠알알 투디 이백이십 고시가격 백팔만 원, 삼백삼십 고시가격 백이십만 원이고요. 청각 장애이면서 건강보험 대상자는 매그니파이 이백이십을 십만 팔천 원에 삼백삼십을 이십만 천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기본 충전기 십만 원 정도는 더 추가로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기초생활수급자는 매그니파이 이백이십은 자비부담 없이, 매그니파이 삼백삼십은 구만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물론 여기서도 충전기 십만 원은 별도로 구매하셔야 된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보크 이엑스피 삼백삼십 아이티씨는요, 고시가격 백팔만 원으로 고시가 되었고요. 청각장애인이면서 건강보험 대상자는 십만 팔천 원에, 청각장애인이면서 기초생활수급자는 자비부담 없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일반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백이십팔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마지막으로 이보크 이 씨아이씨 사백사십 모델은 백이십만 원의 가격 고시가 됐습니다. 청각장애인이면서 건강보험 대상자는 이십만 천 원에, 기초생활수급자는 구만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일반 구매를 위해서는 백사십만 원 정도 비용이 들어가겠네요. 와이덱스는 포낙과 같이 최고의 크로스 기능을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만약에 내가 크로스 기능이 필요하다고 하면은 와이덱스는 정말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 크로스가 뭔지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의 영상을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다른 무선 액세서리들은 타 제조사들하고 큰 차별화는 없지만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충전형 오픈형에서는 충전 기능과 습기 제거기가 같이 포함되어 있는 차지 클린 앤 충전기를 유일하게 전 제조사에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충전기 기능이 앞서 말씀드린 십만 원보다 오만 원 정도 더 들어갈 수 있지만 충전 기능과 습기 제거 기능을 한 번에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은 이 비용을 상회하고도 남을 것 같습니다. 와이덱스 정부지원 보청기 세 줄 정리하겠습니다. 귀속형 고막형에서 성능 그리고 가격 종합적인 부분에서는 와이덱스가 거의 위너라고 볼 수 있고요. 최신 제품 매그니파이는 너무너무 좋은 제품이고요. 여기에 차지 앤 클린 충전기의 제공은 정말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종합평가로 봐도 올해는 와이덱스가 일 위고요. 이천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 보장구에서는 와이덱스의 한 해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지금까지 와이덱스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삼 년도 정부지원 보청기에 대해서 설명드린 지니히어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